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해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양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우리 앞뒤로도 한번 인사할까요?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다 받아 누리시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그 일을 잘 할 수 있다는 증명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즉 그 일에 내가 적합한 사람이다, 나는 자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내세워야 할 때가 있다는 거죠. 내가 운전을 하고 싶습니다. 그럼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운전을 할 수 있는 자격, 운전면허증이 있어야 합니다. 운전면허증이 그 자격을 증명해 주는 거죠. 제가 우리 교회로 부임해 오기 전에 대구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대구에서 사역하고 왔다고 하니까 제가 대구 사람인 줄 아시는데 저는 대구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저는 부산 사람입니다. <laughs> 예, 여담이었습니다. 대구에서 사역할 때 교회 옆에요, 바로 운전면허 시험장이 있었어요. 하루는 제가 이제 차를 안 가져가고 이제 퇴근을 하는데 이제 지하철로 가려고 이 지하철역으로 이렇게 걸어가다가 문득 이 운전면허 시험장을 보았습니다. 사람이요, 진짜 벌떼같이 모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참 이제 코로나가 막 극심할 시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디 갈 데도 없고 이참에 면허나 따자, 그런 사람들이 많았나 봅니다. 그래서 막 사람들이 몰려서 장사진을 이룬 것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처럼 어떻습니까? 내가 운전을 하고 싶으면 운전면허 자격을 얻어야 운전을 할 수 있죠. 그리고 회사에 취업을 하고 싶으면 그에 걸맞는 이력이 있어야 하고, 시험을 쳐야 한다면 시험을 쳐야 하고, 면접을 보아야 한다면 면접에 통과가 되어야 취업의 자격을 얻습니다. 대학 마찬가지죠. 대입에 성공하려면 대입 시험을 치러서 정시로 가든지 아니면 생기부를 잘 작성을 해서 수시로 가든지 어떻게든 과정이 필요합니다. 교사는 교원 자격증이 있어야 합니다. 취업을 위해 여러 자격증이 필요하지요. 정밀한 기술을 요하는 직업일수록 거기에 걸맞는 기형 기능사 시험을 치루어서 국가 자격증을 취득해야만 그 직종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의사도 그중 한 직종이 되겠죠. 자격, 자격이라는 이 키워드를 놓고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누군가에게 또는 어떤 단체나 기업을 향해 심지어 가족이나 연인들 사이에도 무언가 자신의 가치, 자신의 정체를 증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의 가치, 나의 존재 이유를 제대로 증명하지 못하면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살아낼 수 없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스스로 어떤 모습을 드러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스스로를 잘 증명하는 삶을 살고 계시나요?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시편 십오 편도 자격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도의 자격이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에 대해 묻고 있다는 말입니다. 거룩한 성도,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발붙이고 살아가지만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시편 일 편을 보시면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의인의 개념이 나옵니다. 그 시편 일 편의 복 있는 의인이라는 개념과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시편의 주제를 연결지어 설명하면 이렇게 되겠지요. 과연 하나님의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의 복 있는 의인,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존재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정리해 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편 십오 편이 말하는 복 있는 의인, 열매 맺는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존재 가치를 가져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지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여호와여,
본문 일 절은 질문을 하고 있죠. 어떤 질문입니까? 맞습니다. 누가 주의 장막, 하나님의 성산에 사는 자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여기에서 장막은 성막을 지칭한다고 볼 수 있고요. 성산은 시온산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개의 개념, 성막과 시온산을 하나로 묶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장소가 하나 있죠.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바로 성전입니다. 솔로몬에 의해 지어진 성전을 우리는 단번에 떠올릴 수 있죠. 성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곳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그곳에 사는 자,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만나며 그분을 예배하는 존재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누가 그럴 수 있는가라는 질문 속에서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자에게 걸맞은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그 자격을 얻게 될까요? 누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할 수 있나요? 그 일 절에 대한 답변이 바로 이어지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절부터 오 절 상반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 절에서 오 절 상반절에 나타난 이른바 성도의 자격은 결국 시편 일 편에서 말했던 의인에 대한 세부적인 묘사와 같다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먼저 이 절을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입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우리는 이 절을 통해 의인, 즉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기에 합당한 성도들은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성도의 내면의 자격에 대한 묘사이지요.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정직, 공의, 그리고 진실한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더 해볼 수 있습니다. 성도라 불릴 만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과연 정직과 공의, 진실한 마음을 어떻게 소유하게 되는가라는 질문이죠. 이 질문에 답을 해보기 위해 우리는 시편 십오 편에서 세 가지 키워드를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시온, 율법, 그리고 마음입니다. 먼저 시온은요, 시내산과 연관지어 생각해 보아야겠죠. 구약에는요, 중요한 두 개의 산이 있습니다. 하나는 시온산이고요, 하나는 다름 아닌 시내산입니다. 시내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 시내산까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 즉 율법을 주신 산이 바로 시내산입니다.
그런데요, 이사야서를 보시면 율법이 시온산에서 나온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 그리고 시온산에서 나오는 율법, 이 두 개를 종합해 보면 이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시내산은 모세가 받은 옛 율법, 옛 언약을 말하는 것이고, 이사야서에서 말하는 시온산으로부터 나오는 율법은 새 율법, 새 언약을 말하는 겁니다. 시내산은 옛 언약의 대표이고 시온산은 새 언약의 대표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일 절의 성산, 즉 시온에 대한 강조는 결국 율법에 대한 강조로 이어집니다. 출애굽하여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시온산에 세워진 성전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로 구체화되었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솔로몬 성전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여호와의 법을 즐거워하지 않는 악인의 길을 걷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멸망과 함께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와 같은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 우리에게 새 율법, 새 언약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새 율법을 돌판에 주지 않으십니다. 심비, 즉 마음판에 새겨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이 절 말씀에 진실한 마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시온, 율법, 마음이라는 이 세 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시편 십오 편을 정리하자면 결국 시온에 거하는 자는 다름 아닌 마음의 율법이 새겨지는 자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마음의 율법을 새기는 자가 이 절의 말씀처럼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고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성도의 자격이 갖추어진다라는 의미겠죠. 이어지는 삼 절부터 오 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절에 언급되었던 정직, 공의 그리고 진실한 마음이 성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것이라면 그 내면에 합당한 외면, 즉 겉으로 드러나는 그 무엇에 대해서 이제 삼 절부터 오 절에 묘사가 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절이 이론이라면 삼 절에서 오 절의 상반절까지는 실제라는 의미겠죠. 우리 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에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아멘. 삼 절에 가장 먼저 언급되는 것은 말입니다. 이 절에 진실한 마음에 담겨있는 것이 그대로 율법을 통해 나오는 것이 바로 삼 절에 언급된 진실한 말하기입니다. 진실한 마음은 혀를 주장하여 남의 허물을 들추지 않고 악을 행하지 않으며 비방의 말을 하지 않게 된다는 의미겠지요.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겁니까? 정직, 공의, 그리고 진실한 마음은 바로 성도의 혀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의 신앙이 그저 우리의 머릿속 관념 속에서만 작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의 믿는 바는 반드시 우리의 입술을 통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우리가 말하는 습관을 잘 살펴야 해요. 우리가 대놓고 거짓말을 막 해대는 사람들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대화 가운데에 전부 다 말해야 함에도 한두 가지를 빼놓고 이야기하는 것도 사실은요, 진실하지 않은 말하기, 거짓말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요, 상대방을 기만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왜 빼놓고 이야기할까요? 그걸 집어넣어서 이야기하면 상대방에게 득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때는요, 빼먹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에게 유리하니까요. 습관적으로 말입니다. 비꼬는 것이 우리의 말투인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언중유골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지 않습니까? 말 속에 뼈가 때로는 그 말을 듣는 사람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켜 바른 행동으로 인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의 뼈가 수시때때로 비꼬는 말투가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하던 것도 오히려 하지 못하고 내려놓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언중유골은 절대로 성도의 입술에 합당하지 않은 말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맺음에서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정직과 공의 그리고 진실한 마음이 우리 입술을 통하여 시시때때로 흘러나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사 절에서는 말씀의 기준을 따라 정확하게 판단하고 신뢰를 지키는 행위가 바로 성도의 모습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사 절에서는 망령된 자를 멸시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이 해롭다 할지라도 그것을 반드시 이룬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한다라는 표현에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여기에서 존대하다라는 동사 카바드는 영화라는 명사 카보드와 어근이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한다라는 것은 어떤 말입니까? 그것은 또 다른 하나님의 백성, 그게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잖아요. 또 다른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화로운 존재로 인정해 주는 것이 바로 그를 존대하는 방법이다라는 거죠. 나 스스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그분의 형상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또 다른 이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을 알아봐주고 인정해 준다는 의미입니다. 와, 정말 나도 네가 신앙생활하는 거 정말 닮고 싶어. 야, 오늘 보니까 너 진짜 하나님 형상 같다. 야, 정말 너무 멋지다. 그렇게 인정해주고 존경해주는 그 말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처럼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말미암아 영화로움을 얻게 된 성도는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바로 마음의 율법을 새길 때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을 예배하는 장막, 주의 성산에 거하는 자가 된다는 말입니다. 계속해서 오 절을 통해 소유에 대한 성도의 바른 모습이 나타나고 있네요. 우리 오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방금 읽은 오 절의 상반절이죠. 이 상반절에서 이자를 받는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렇죠. 경제적 이윤을 남긴다는 뜻일 겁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예, 새 언약을 새긴 사람은 관계에 있어서 상대방을 경제적 잣대나 가치만으로 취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이익을 가져다 줄까? 아니면 그렇게 이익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사람일까? 그러한 가치 판단으로 사람의 존재 가치를 재지 않는다는 겁니다.
뇌물을 받지 않는 것 마찬가지 의미죠. 단지 나의 소유의 이익을 가져다 두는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그 사람에게 더 나은 대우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신에게 주어지는 뇌물이 자신의 판단을 흐리게 하도록 놔두지 않는다라는 말이 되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에 나타난 성도의 자격이 우리의 삶에 흘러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언어의 생활에서, 우리의 돈에 대한 관점에서, 우리가 사람을 대하고 사람을 존중히 여기는 우리의 태도 가운데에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긴 성도의 품격이 드러나게 되는 우리 모든 전대중앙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 있는 시편 십오 편, 이 짧은 시편이 말입니다. 우리가 계속 묵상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반응을 보이는가에 따라 나의 성도됨이 결정된다는 말인가라는 생각 말이죠. 내가 정직히 행하고, 내가 공의를 행하고, 내가 진실을 내 마음에 품어서 내 어떤 말을 통해서, 내 어떤 행동을 통해서 그게 드러나기만 하면, 아, 그럼 나는 성도로서의 자격을 갖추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만일 이렇게 된다면, 그 말이 맞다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배워왔고 알아왔던 구원의 문제에 심각한 오류가 발생합니다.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됨이 아니라 오늘 시편에 드러난 것처럼 행위가 수반되어야 하는 공로주의로 인해 얻게 되는 구원은 아닌지, 행위로 말미암아 나의 구원 받았음이 증명이 되어야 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게 된다는 말이죠. 만약 우리가 이런 의구심에 사로잡혀 있다면 성도의 자격에 대한 시편 십오 편의 묘사에 대해 우리는 잘못 반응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 잘못된 반응은 무엇입니까? 바로 도덕주의적 종교 영성의 환상에 사로잡혀서 말씀을 보는 것입니다. 그 안경을 끼고 이 말씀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반응이죠. 나는 나의 의지를 동원하여 이 시편 십오 편을 제시하는 사람이 되고야 말리라. 그렇게 다짐하는 반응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결코 그런 방법으로 구원을 얻고 성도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죠.
그리고 오늘 시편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바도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우리는 다시 율법을 마음에 새긴다라는 명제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새 언약, 새 율법을 마음에 새기실까요? 돌판에 새긴 율법, 분명 이스라엘에게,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임을 깨닫고 철저히 절망하게 하셨습니다. 거기에서 출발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제사를 통해 사죄의 은총을 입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하나님께서는 살아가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러한 주님의 의도를 망각하고 율법만 잘 지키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방 어떤 나라 민족보다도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실 것이다 라는 교만이 싹트게 된 겁니다. 거꾸로 뒤집어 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 나는 결코 본질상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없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임을 깊이 인식하는데 실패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본문 이 절부터 오 절 상반절에 제시된 기준에 부합할 수 있는 의인을 우리 가운데에 보내셔야만 했습니다. 시편 일 편의 복 있는 의인의 결정체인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을 우리에게 보내셔야만 했습니다. 그분을 통해 시온산에서 나오는 새 율법, 새 언약을 선포하고 완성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분이 이루신 의로움을 덧입는 자에게 새 율법을 마음에 새기게 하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바라보며 그분께 더없이 감사하는 삶, 오직 예수님만이 누가 하나님과 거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삶으로 답할 수 있는 분임을 깨달아 그분을 붙드는 자가 바로 성도라는 겁니다. 그분을 붙잡을 때에 성도의 자격을 얻어 이 땅 가운데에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다는 말이죠. 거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이제 건물로서의 성전을 폐하시고 우리들 자신을 성전 삼으십니다. 어떻게 해요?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예수의 영이신 성령이 거하시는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전 삼으십니다.
우리가 성전으로 지어져 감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고자 하는 열망과 결단이 샘솟게 될 때에 우리는 이 절에서 오 절 상반절의 삶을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오 절 하반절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만 하는 것이지요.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할렐루야! 내가 공의롭고 내가 정직하고 내가 진실한 마음을 품을 수 있기 때문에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계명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자격이 결코 흔들리지 않는 것은 바로 내가 내 마음속에 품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인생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여호와의 장막에 거하는 삶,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자격을 소유한 자로 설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절대로 빼앗길 수 없다는 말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 순수하게 의로운 사람이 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니, 그 사람이 바로 주의 성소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게 되는 것이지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실 때에 나의 내면이 정직과 공의, 진실한 마음으로 가득 채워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정직과 공의와 진실한 마음을 스스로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내 안에 새 율법의 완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채울 뿐입니다. 그분을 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품는 것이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처럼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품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고 새기는 것이 바로 예수를 내 안에 품는 방법입니다. 예수의 사람이 되는 방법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담기를 원하십니까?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으로 내 삶의 이정표를 세우기를 원하십니까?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이 나를 사로잡고 힘있게 나의 삶을 개척해 나아가기를 원하십니까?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말씀의 시냇가에 여러분의 인생의 뿌리를 드리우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내 능력의 원천이 될 때에 세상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 말씀의 생수를 뿌리를 통해 깊이 들이마신 사람만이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됩니다. 성도의 자격을 제대로 갖춘 성도로 성장하게 된다는 말이죠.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결단하시기를 원해요. 누가 주의 장막, 주의 성산에 살 것인가 라는 질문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 안에 말씀이 새겨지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내가 다시 일어날 것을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주님이 일하십니다. 주님의 성품이 나의 성품이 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됩니다. 성령의 놀라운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어 힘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말씀의 사람으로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참된 성도의 자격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